네, 안녕하십니까. 대만 타이중에 살고 있는 키미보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아, 대만의 피씨방, 대만의 피씨방은 우리나라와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 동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지금 제가 걷고 있는 이 거리, 촬영하고 있는 시간은 어, 십일월 이십오일 밤 아홉 시경인데요. 어, 여기가 번화가는 아니기 때문에 어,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요, 이곳이 유명한 것은 저기 보이시겠지만 타이중 띠엔즈 지에라고 해가지고 우리나라로 치면 약간, 어, 전자 제품들이 많은 곳입니다. 뭐 저도 옛날에 이제 중국어 공부할 때 여기서 라디오를 구입하기도 했었는데요. 뭐 되게 친절합니다, 사람들. 근데 그 규모는 어느 정도냐면 우리나라의 그런 뭐라고 하죠? 그 제가 용산에 가보진 않았는데 용산, 서울의 용산 그 전자센터, 전자상가 이런 곳에 가면 되게 그 규모도 크고 가게들도 많다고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쪽에는 그 정도는 아니고요. 제가 살고 있는 곳은 이제 타이중 보처짠이라고 이제 우리나라로 치면 타이중 기차역, 기차역 주변에 있는, 어, 살고 있는데요. 타이중 기차역은 그렇게 막 엄청 번화한 곳은 아닙니다. 타이중에서는 여기보다는 오히려 뭐 시정부라고 있거든요. 실정부 쪽이나 이제 우리나라로 치면 타이중 시청이겠죠. 시청 쪽에 가야 뭐 짜르프, 뭐 까르푸, 우리나라에 왔었다가 이제, 어, 철수한 까르푸라던가 이런 고층 건물들도 많고 좀 번화가들도 많은 곳은 다 그쪽에, 그리고 뭐 다른 또 상권 쪽에 있지만 이쪽에는 그렇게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이것은 이제 이 타이중, 뭐 다른 지역은 잘 모르겠어요. 타이중에 굉장히 많은 그 인형 뽑기 가게 많이 있고요. 네, 피씨방에 거의, 아, 아, 한 블락 더 가야 되네요. 아, 여기구나. 예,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뭐 City Recreation Center Network라는 걸 보면 이제 뭐, 뭐 피씨방이라는 걸 대충 짐작할 수 있고요. 여기 보면 정시 왕로 시우젠관이라고 해가지고 도시에 있는 인터넷 휴식 공간, 뭐 이렇게 번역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밤 열 시부터는 미성년자 십팔 세 미만은 어, 아마 소비하지 말라는 거 보니까 들어오지 말라는 걸로 돼 있는 것 같고요. 또 전관 금연, 그리고 전관 외부 음식 반입 금지라는 글이 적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어, 회원 모집한다고 적혀 있고요. 와, 가격은 굉장히 쌉니다. 회원일 경우에 평일 한 시간 십 불, 뭐 평일 따이에 한밤이네요. 아마 열 시 이후를 말하는 것 같은데 열 시 이후면 이제 한 시간에 사 달러? 그리고 휴일일 때는 한 시간에 십이 불, 그리고 휴일 밤일 때는 한 시간에 팔 불이라는 걸 알고, 알 수 있습니다. 굉장히 저렴합니다. 우리나라 천 원, 이천 원 하는 거에 비하면 굉장히 저렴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마 빠오시앙이 아마 제가 알기로는 그 영화관에 있는 이런 그 영화관의 특별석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여기도 아마 특별석이 있는 것 같은데 그건 이제 십칠 불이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면 아마 사람들이 많이 하는 펍지죠. 피유비지라고 해서 저도 해보진 않았는데 아, 이런 게임의 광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你好，我是韩国人，我要网咖玩游戏，两个小时。
你要不要开三个小时？
啊，两个小时。
三个小时啊？你要两个小时？可是三个小时，
啊，三个小时，三个小时，我要三个三个小时。
呃，
我我要效应台湾的网咖，那也是可以的嘛？啊，没关系。
哦，好，那帮你开八十八号。
好，五十块吗？
喝什么？
一定要喝什么吗？
要
一定吗？啊，最最便宜的两的，最便宜的
绿茶、红茶、冬瓜水，
冬瓜是什么呀？啊，给我冬瓜，我要冬瓜，
那个很甜哦。
可以啊。
OK，好，那样九十。
会员是免费的吗？会员，我我看刚才看那个会员是一个小时十元，嗯，
会员吗？哦，那个是
要付钱吗？
要储值，
储值啊，要储值的，没关系啊，谢谢。
是，对。
八十八吗？好，谢谢。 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세 시간에 어, 세 시간을 등록해가지고 세 시간에 음료수까지 해가지고 구십 달러를 했습니다. 구십 달러면 약, 아, 우리나라 돈은 삼천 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여기 보시면 이제 사람들, 이거 오버워치인가? 오버워치 많이 하고 있고요. 롤, 저도 옛날에 많이 했었는데 지금 안 해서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도 롤, 아, 롤을 굉장히 많이 하네요. 어, 여기도 롤을 하고 있고요.
여기 계신 분은 잘 모르겠습니다. 뭐 하시는지. 여기도 롤인 것 같습니다. 안 그래도 어제 이제 제가 저희 호스텔에서 살면서 이제 한 사람이랑 이제 같이 이야기를 하게 됐는데 그 사람은 핑동이라는 아마 그, 어, 이거 리니지 아닌가? 저 리니지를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이거 약간 옛날 한국의 그 리니지 같은 한국 게임 같은 느낌이 나네요. 제가 한국 어제 이제 핑동에서 이제 간호사를 공부하고 있는 남학생이 이제 실습을 하려고 제가 살고 있는 타이중에 올라와서 이제 잠깐 이야기를 하게 됐는데 그 사람들도 이제 막 그 페이, 페이커라던가 에스케이티원이라던가 다 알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 되게 얘네들도 게임 많이 하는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 여기, 여기 계신 분 스타크래프트를 하고 계십니다. 아, 저도 옛날에 되게 많이 했었는데 여기 계신 분은 영화를 보시는데 한글 자막이 들어있는 영화를 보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는 설마 메이플인가요? 메이플이네요. 와, 이거는 진짜, 아, 여기는 이제, 아, 여기는 빠오시앙인 것 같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특별석, 특별석인 것 같습니다. 여기 계신 분은 뭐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또, 아, 뭐 드라마 보시는 것 같고요. 저는 이제 아까 그분이 저를 팔십팔 번으로 보낸다고 했거든요. 한번 팔십팔 번에 가가지고 한번 컴퓨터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팔십팔 번이, 팔십팔 번이 여기 팔십삼이고요. 팔십사, 팔십오, 에? 팔십팔 번이, 팔십팔 번이, 아, 谢谢，开开关是哪里啊？谢谢姐姐，谢谢谢谢。 아, 이렇게 여기 시스템이 이제 항상 들어오면 뭐 이제 세 시간에 오십 불이긴 한데 들어오면 음료수를 사야 되는 것은 의무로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방금 똥과라는 걸 시켰는데 저도 처음 마시는 거라 잘 모르겠습니다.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약간 보리차에다가 설탕을 많이 탄 느낌이 납니다. 근데 뭐 나쁘지 않습니다. 컴퓨터 시설은 굉장히 좋은.